뽈리티비에서 축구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뽈리TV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형욱입니다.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축드, 축구 드라마를 개봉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그간 축구를 다룬 작품들이 꽤 있었는데 대부분 축구 다큐멘터리였죠. 죽어도 썬더랜드 같은 명작도 있었고요. 이거 이 탄이 이제 사월에 나오는데 아무튼 재밌습니다. 이번에 나온 잉글리시 게임은 육 부작짜리 드라마입니다. 영국의 인기 드라마죠. 다운튼 애비의 제작진이 만든 작품인데 이 다운튼 애비가 천구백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시대극입니다. 어, 이것처럼 이제 시대극의 일가견이 있는 제작자인 줄리언 펠로즈가 만든 작품이어서 현지에서도 기대를 많이 모았습니다. 이분이 이천이 년에 고스포드 파크라는 작품으로 아카데미 각본상을 수상한 적이 있는 분이에요. 이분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제작에 관여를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했던 작품입니다. 드라마는 아직 세계 최초의 축구리그죠. 잉글랜드 리그가 창설하기도 전인 십구 세기 빅토리아 시대를 무대로 합니다. 빅토리아 시대는 한마디로 대영제국 최고의 전성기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런 시대인데요. 빅토리아 여왕이 재위하던 때고, 이 무렵에 영국은 식민지가 너무 많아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불릴 만큼 국력이 대단했습니다. 한반도는 흥선대원군께서 쇄국정책 한창 하던 때죠. 강화도 조약도 맺고, 예, 한마디로 우리가 아직 중세에서 근대에 머물러 있었다면 영국은 근대를 지나서 현대로 넘어오는 시기였던 거죠. 드라마에서 이 부분이 아주 잘 묘사가 돼 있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백사십이 년 전이니까 우리는 아직 짚신 신던 <laughs> 시절인데 영국은 무려 축구를 하고 있었으니까. 자, 현대축구 초기 선구자 두 명을 주인공으로 채택을 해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흥미롭습니다. 음, 드라마는 천팔백칠십팔 년, 칠십구 년 이 시즌, 그러니까 에프에이컵 팔 강전을 앞두고 퍼거스 수터라는 인물이 친구 조니 러브와 함께 잉글랜드 랭카셔 지역에 있는 다웬이라는 곳으로 내려오면서 시작이 됩니다. 다웬은 맨체스터 북쪽, 그러니까 블랙번 근교에 있는 소도시인데요. 이곳을 연고로 하는 다웬 에프씨, 그러니까 공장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신흥 강호였습니다. 잉글리시 게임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졌지만 축구를 향한 열정만큼은 하나인 두 인물을 주요 축으로 두고 전개가 되는데요. 두 사람은 모든 면에서 대비가 되는 인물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커리어를 가진 인물들이고요. 당연히 실존했던 분들이죠. 먼저 중심 인물은 퍼거스 수터, 극중에서 퍼기라고 불리는 스물한 살 청년입니다. 퍼기라고 해야겠죠? 퍼기? 예, F니까. 네, 퍼거슨 아니가 퍼거스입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글라스고 근교에서 태어난 스코틀랜드 사람이에요. 나중에 세계 최초의 프로축구 선수로 기록되는 인물이죠. 스코틀랜드에서 석공으로 일하다가 뛰어난 패싱력 하나로 유명해져서 잉글랜드까지 이주를 하게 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백사십이 년 전에 축구 스카우터가 있었다는 거. 어, 수터와 대척점을 이루는 또 다른 주인공은 아서 키니어드 경입니다. 네, 경이라는 말에서, 어, 대충 느껴지시죠? 현대 축구가 체계를 갖추고 광범위한 인기를 끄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나중에 잉글랜드 축구협회장까지 맡게 되는데 사망할 때까지 무려 삼십삼 년 동안 그 자리에 머문 사람입니다. 영국 축구사 초기의 위인이라고 할 만한 분이죠. 천팔백사십칠 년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제 수터보다 열 살이 더 많은 분이에요. 드라마 시작하는 시점에 서른한 살이었으니까 당시로서는 고령이죠.
찾아보니까 당시 영국 남자 평균 수명이 쉰 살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도 나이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뭐 서른한 살이면 애긴데 뭐 안 그렇습니까? 어, 키니어드는 아버지가 은행가, 정치가인 명문가에서 태어난 금수저입니다. 어, 이 수터하고 굉장히 다르죠. 이튼 스쿨 나와서 캠브리지 대학까지 나온 엘리트예요. 드라마가 시작되는 시점에는 이미 당대 최고의 축구 스타였습니다. 당시 문헌을 보면 축구 역사상 첫 번째 슈퍼스타라는 극찬이 기록이 있고요. 의심할 바 없는 최고의 선수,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강팀 올드 이터니언스도 바로 이제 이분이 창단한 팀이에요. 작품 속에서 다른 지역 사람들조차 아서 키니어드의 이름을 아는 걸로 나오는데 이게 과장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때 이미 빅매치엔 수천, 뭐 수만 명이 모일 정도로 축구 인기가 많던 시절이었고 스타 선수들도 많이 있었다 그래요. 사료를 보면 그 당시 축구가 그랬듯이 화려한 선수라기보다는 좀 거칠고 파워풀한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국가대표는 이제 집안 혈통을 따라서 잉글랜드가 아닌 스코틀랜드 국대로 뛰었더라고요. 이 아서 키니어드 경이 에프에이컵 초창기에 무려 아홉 번이나 결승전에 뛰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최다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우승은 다섯 번을 했는데 초기 세 번은 원더러스 팀 소속이었고요. 나머지 두 번은 올드 이터니언스 소속으로 차지했습니다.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골키퍼부터 공격수까지 모든 포지션을 다 본 선수라고 하고요. 에프에이컵 역사상 첫 번째 자책골도 <laughs> 네, 별기록 다 있네. 네, 이분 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역대 최다 우승 선수는 애슐리 콜입니다. 아서 키니어드 경이 갖고 있던 기록을 깼죠. 자, 그렇다면 이런 엘리트의 귀족집 자제가 어떻게 축구까지 잘했냐, 뭐 천재냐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영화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원래 축구가 귀족 자제들이 즐기는 스포츠였어요. 어, 노동자 팀들이 나중에 따라잡고 급기야 넘어서긴 하지만 영화 시간으로 보면 네, 아직 이 귀족들이 우세할 때인 거죠. 축구가 원래 귀족들이 다니는 이 사립학교 중심으로 자리를 잡은 스포츠였기 때문인데, 어, 그래서 이제 각종 대회에서도 초반에는 이제 부잣집 도련님들이 죄다 어, 주요 스타였다고 합니다. 뭐 체격도 훨씬 좋고 공도 더 잘, 잘 찾고 연습할 시간도 더 많았기 때문에 대적할 상대가 없었다고 봐야죠. 게다가 규정도 자기들이 만들었고 대회 운영도 자기들이 직접 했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분들이 각종 대회 우승을 죄다 휩쓸었습니다. 잉글리시 게임 이제 영화 보시면 영 대 오에서 오 대 오로 쫓기다가 이제 구십 분이 끝난 뒤에 연장전 안 하고 다음 주에 재경기 이제 하자고 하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상대팀하고 이제 옥신각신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상대팀인 수터가 이제 부당한 처사에 항의하겠다면서 이제 아서 키니한테, 키니어드한테 따지니까 그럼 지금 여기서 항의하라고 그러면서 팀 동료를 한 명 불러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불러낸 팀 동료가 바로 축구협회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주 옛날 얘기란 말씀이죠. 이 당시에 기록을 보니까 에프에이컵 참가팀의 수가 마흔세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동네 축구 수준인 거죠. 네. 참고로 이천십구 이십 시즌, 그러니까 올 시즌 에프에이컵 참가팀의 수는 무려 칠백삼십오 개입니다. 본선에 오른 팀만 따져도 백이십삼 개고요. 규모 차이가 뭐 많이 나죠.
자, 어, 드라마는 수터를 중심으로 한 노동자팀 다웬 에프씨와 이제 블랙번의 인물들이 한 축을 이루게 되고요. 키니어드를 중심으로 한 귀족팀 올드 이터니언스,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한 축을 이룬 채로 진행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 실존 인물들이에요. 수터와 함께 스코틀랜드에서 다웬으로 내려온 지미 러브, 그리고 나중에 수터의 아내가 되는 마사, 또 다웬과 블랙번의 선수들 모두가 그렇습니다. 키니어드 주위 사람들 역시 현대 축구를 체계화한 실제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마는 이 두 집단의 차이에서 오는 신분적인 갈등을 적절하게 끌어들여서 어, 녹여냅니다. 어, 극중 대사에 나오는 것처럼 수터의 팀은 일주일 내내 일만 하다가 녹초가 된 상태로 경기에 나오는 노동자 팀이지만, 키니어드의 팀은 뭐 적당히 쉬고 훈련도 할 수 있는 여건에서 시합을 준비하는 그런 귀족 팀이죠. 어, 하지만 작품에서 놓치지 않은 게 또 있는데 아주 중요한 건데, 두 주인공의 차이를 축구 스타일에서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라마 보시면 선수 경기 장면이 여러 번 나오는데요. 대부분 공 하나 쫓아다니면서 아주 많은 선수들이 우르르 몰려다닙니다. 이거 드라마라 그런가? 왜 이렇게 어색하지 하실 수 있는데 실제 그 시절 축구가 그랬다 그래요. 특히 잉글랜드는 한마디로 몸빵에 패스 거의 없이 드리블만 하던 축구였다고 하는데, 스코틀랜드 내려온 이 퍼거스 수터가 유려한 패스 축구를 구사하면서 강호들을 하나둘씩 무너뜨리는 바람에 아주 정말 센세이셔널 했다고 합니다. 수터의 활약으로 이후 스코틀랜드 선수들이 잉글랜드로 대거 진출하게 되는데, 그래서 당시 스코틀랜드 축구하면 뭔가 세련된 패스 축구의 이미지가 있었다 그래요. 참고로 영화 속 배경보다 십여 년 뒤인 이 천팔백구십이 년에 리버풀이 창단이 됐는데, 이때 리버풀 주전 열한 명 가운데 열 명이 스코틀랜드 사람이었다 그럽니다. 잉글랜드, 어, 최초, 축구리그 최초 시즌 천팔백팔십팔, 천팔백팔십구 시즌, 이때 우승을 차지한 팀이 프레스턴 노스엔드인데, 이때 열한 명 전원이 다 스코트, 스코틀랜드 선수였다고 합니다. 뭐 다 용병이라고 해야 되나? 예, 뭐 잉글랜드 축구계에 스코틀랜드 축구인들이 미친 영향력은 뭐 저 때만이 아니고 정말 뭐 어마어마한데요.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잉글랜드 클럽이 아니라 스코틀랜드 클럽인 셀틱이 먼저 했고요. 어, 맨유가 그 일 년 뒤에 이제 잉글랜드 클럽으로는 최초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때 맨유의 감독도 잉글랜드 사람이 아니라 스코틀랜드, 어, 사람인 매트 버스비 경이었습니다. 리버풀 전성시대를 만들어낸 빌 샹클리 감독, 그리고 이십일 세기 최고 감독으로 불리는 맨유의 알렉스 퍼거슨 감독 모두 다 스코틀랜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 긴 흐름의 시초에 바로 퍼거스 수터와 지미 러브가 있었던 거죠. 잉글리시 게임은 그 중에서도 퍼거스 수터를 주인공으로 합니다. 약자의 성공 스토리가 메인 플롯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알코올 중독자의 가정폭력이 심한 아버지를 둔 불우한 환경, 가장 노릇을 해야 한다는 절박함에 머나먼 다웬까지 돈 벌기 위해서 축구를 하러 이주를 어, 해오는 퍼거스 수터가 이제 주인공인 겁니다. 작품 음, 속에서 수터 쪽 사람들이 키니어드 쪽 사람들하고 이제 영어 발음하고 억양이 좀 달라요. 훨씬 더 셉니다. 이게 좀 대비가 되는데, 이게 그 계급 차이와도 연관이 있겠지만 두 집단의 출신 지역 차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거예요. 예, 수터와 러브는 스코틀랜드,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웬이나 블랙번 사람들 역시 맨체스터보다는 좀 윗동네 사람들이기 때문에, 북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런던 중심의 키니어드 무리와는 확실히 좀 억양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이 굉장히 그런, 그런 걸 잘 반영을 한 그런 작품이에요.
뭐 대단한 스토리는 없어요. 어, 게다가 딱히 악인이 없는 영화여서 갈등 구조가 막 첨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성공 스토리에 축구팬이라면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을 수 없는 당시 축구 얘기가 실화를 바탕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재밌습니다. 어, 이 개인적인 네, 예, 감상평이에요. 어, 그리고 퍼거스 수터가 여기서는 콧수염도 기르고 좀 키도 작고 뭐 나이에 비해서는 늑수구레하게 나오는데 나중에 이 수터 역할 맡은 배우 이름이 이제 케빈 거스리인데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굉장한 미남입니다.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실제 스코틀랜드 출신이어서 그쪽 발음도 아주 실감나게 잘 읊어주고 있고요.